안녕하세요. 차트로 수익 내게 해드리는 이교수입니다. 현재 시간 2025년 11월 17일 월요일 오후 3시 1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2025년 11월 역사적 신고가를 갈아치우며 시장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파미셀을 심층 분석합니다. 저희의 미션은 이겁니다. 이 주가의 폭발적인 상승 뒤에 숨어있는 이야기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 기업의 미래 가치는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차트와 사업 비전을 통해 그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뭐 해주셔야죠? 이 밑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 됩니다. 한 번만 눌러주세요. 한 번만. 뭘 주춤하십니까? 한번 눌러주세요. 차트가 보여주는 극단적인 신호부터 그 안에 담긴 AI와 노화 역전이라는 거대한 비전까지 지금부터 함께 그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 차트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올해 초부터 9월까지 8개월 동안 한 12,000원 선, 12,000원 선에서 지루하게 행보했죠. 마치 스프링을 끝까지 꾹꾹 눌러 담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다 10월 초에 박스권을 강하게 뚫고 올라서더니 11월 17일 날 최고가 20,800원이라는 역사적 신고가를 찍어버립니다. 와, 그때 거래량 보세요. 가장 놀라운 건 바로 그 신고가를 찍은 날의 거래량입니다. 전날보다 무려 1000%. 와, 1042.77%입니다. 폭증했습니다. 폭증했어. 이 정도의 거래량 폭발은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다 라는 시장의 집단적인 확신을 보여주는 기술적 분석에서도 가장 신뢰도 높은 강세 신호 중 하나였어요. 큰 손들이 뉴스가 나오기 훨씬 전부터 조용히 매집해왔고 마침내 그 기대감이 폭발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동평균도 보세요. 단기부터 장기선까지 아주 교과서적인 정배열입니다. 정배열. 단기, 중기, 장기 추세가 모두 한 방향을 지금 보고 있어요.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 이견이 거의 사라지고 모든 상승 에너지가 한 곳에 집중되고 있다는 강력한 모습이죠. ADX 추세 강도 지수죠. 추세 강도 지수.
ADX가 70에 가깝다는 건 브레이크 없는 질주, 폭주 기관차 같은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RSI, 엔진 과열 경고 신호죠. 엔진 과열 경고등. RSI가 70을 넘어선다는 것은 우리는 좀 기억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지금은 달릴 수 있지만 언제든 잠시 멈춰서 열을 식히는 단기 조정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단기적으로는 5일 이동평균선 이탈 여부가 질속 지속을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점이 될 거예요, 아마. 우리 파미셀에 두 가지 핵심 엔진이 있습니다. 두 가지 핵심 엔진. 첫 번째는 뉴클레오시드예요. 뉴클레오시드. 뉴클레오시드. 들어보셨나요? 독점적인 원료 사업입니다. 자료를 보니까 파미셀은 글로벌 뉴클레오시드 시장의 80% 이상을 점유하고 있어요. 뉴클레오시드는 mRNA 백신이나 유전자 치료제의 필수 원료예요. 비유하자면 전 세계가 유전자 치료라는 금강을 캐기 위해 몰려드는데 파미셀은 그 금강에서 쓸 모든 곡괭이와 삽을 독점적으로 팔고 있는 회사인 셈인 거죠. 다른 기업들이 신약을 개발하면 할수록 파미셀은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버는 흔들리지 않는 캐시 카우 역할을 한다. 그리고 두 번째, 안정적인 원료 사업을 기반으로 한 파미셀은 두 번째 엔진이 줄기세포 치료제 개발. 줄기세포 치료제 개발에 나섰어요. 그 대표적인 것이 세계 최초로 허가받았던 간경변 치료제였죠. 셀그램 LC. 셀그램 LC인데 이 치료제가 2025년부터 2025년이요. 3상 결과가 나왔어요. 임상 3상 성공은 기업 가치를 한 단계 점프시킬 중요한 이벤트였어요. 게다가 파미셀은 CDMO 들어보셨나요? CDMO. 위탁 개발 생산이죠. 위탁 개발 생산 사업.
CDMO 사업까지 확장하고 있어요. 뉴클레오시드라는 원료 사업으로 안정적인 현금을 벌고 그 돈으로 신약 파이프라인을 돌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다른 회사의 약까지 만들어주는 완벽한 선순환 구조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파미셀이 다른 신약 개발사들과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죠. 그런데 2025년에 들어서 파미셀은 스스로 그냥 바이오 기업이라고 부르지 않더라고요. 바로 AI와 첨단 소재, AI하고 첨단 소재, AI와 첨단 소재 기업으로의 변신을 선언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아까 차트에서 봤던 폭발적인 에너지의 진정한 근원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시장을 열광시킨 촉매제입니다. 2025년 11월 포럼에서 김현수 대표는 AI와 줄기세포의 결합이 노화 역전의 열쇠가 될 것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회사가 스스로를 AI 첨단 산업 소재 업체로 등록했다는 사실은 이것이 단순히 구호가 아니라 정체성을 바꾸겠다는 강력한 선언이라는 증거입니다. 이 순간부터 시장은 파미셀을 전통적인 바이오 기업의 잣대가 아닌 미래기술 플랫폼 기업의 잣대로 재평가하기 시작한 거예요. 주가의 re-rating이 시작된 거죠. 가치 재평가. 분석 자료에 따르면 2025년부터 바이오 부문이 실질적인 이익을 내고 첨단 소재 매출도 1,000억 원을 넘을 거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안정적인 실적 개선 위에 노화 역전이라는 거대한 꿈이 얹어지면서 주가에 불이 붙은 겁니다. 투자자들이 이 기업의 미래는 우리가 알던 것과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한 거예요. 오늘 분석을 좀 정리하면 파미셀의 역사적 신고가는 단순히 하나의 호재 때문이 아닙니다. 뉴클레오시드 독점 사업으로 단단한 기반을 다지고 견고한 줄기세포 파이프라인으로 성장성을 증명했고 AI와 노화 역전이라는 거대한 비전으로 기업의 정체성 자체를 뒤바꿔버린 거예요. 이 세 가지 힘이 합쳐서 지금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낸 겁니다. 현재의 조정은 단기 가열을 시키는 건강한 조정 과정이고, 건강한 과정. 우리는 이 조정 구간을 이용해서 세력의 매매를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상승할 때 팔고 하락할 때 사는 N자형 파동.
N자형 파동의 저점을 잡아서 수익을 우리는 극대화하는 전략을 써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딱 하나죠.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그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일이죠. 정말 중요합니다. 이 타점이. 제가 그래서 매일 하는 게 뭐죠? 수급량, 거래량, 지표들 맨날 분석해서 타점 보는 거잖아요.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쏴드릴게요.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7248-9370 제 연락처인데 여기다가 파라고만 쓰세요. 파라고만 쓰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파미셀 어려우니까 파 도레미파 솔라시도 파 몰라요. 파. 진짜 이걸 파도 모르시는 분 없을 거야. 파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바로 공유해 드릴게요. 우리 한글 알면 문자 바로 보낼 수 있잖아요. 지금 빨리 고민하지 말고 보내요. 내가 쏴드릴 테니까. 한번 수익 한번 내보세요. 우리 아드님, 따님 고기 한번 사드리라고. 제가 왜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하냐면 저도 주식 때문에 한강까지 가봤습니다. 그때 얼마나 울었는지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피눈물이 납니다. 지금은 공부도 열심히 했고 또 그만큼 성장했기 때문에 수익을 좀 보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 도와드리려는 거예요. 여러분 심정 누가 알겠습니까? 아파본 사람이 알 거 아닙니까? 지금 아프시잖아요. 제가 수익 한번 내게 도와드릴 테니까 한번 문자 주세요. 파, 파. 아, 파. 야, 파, 우리 팝시다 한번 파. 보여주세요, 파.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분들 선물 하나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물이 뭐냐면 제가 올 초부터 지금까지 8개월 넘게 추적한 대형 세력주예요. 대형 세력주. 어떤 특징이냐면 바닥 매집 기간만 3년 이상 됐어요. 500% 폭등 임박한 바이오 종목이에요. 바이오 종목. 바이오 종목 요새 뜨고 있잖아요. 아시죠? 어떤 분들 저한테 1000% 먹을 수 있어요? 물어보시더라고. 1000% 먹을 수 있겠지만 위험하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딱 500%만 먹고 빠져나옵시다. 이 정도 수익은 충분하십니다. 이 종목들 종목 이름 받고 싶으신 분 위에 연락처 있죠? 010-7248-9370 여기다가 파, 나 선물 아, 장난하지 마. 이름 쓸 거야. 파미셀 이렇게 쓰셔도 돼요. 이렇게 파 선물 파미셀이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실시간으로 쏴드릴게요. 공유해드릴게요. 받아가보세요. 이 자료에는 매수, 매도 타이밍, 뭐 1차, 2차, 3차, 목표가, 손절가, 뉴스, 재료, 글로벌 흐름, 어우, 엄청난 자료가 들어갔어요. 정확도도 확실해요. 분석팀이 잠도 안 자고 분석해 놓은 거니까 한번 받아보세요. 받아보시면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실 거예요. 제가 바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 문자 보내세요. 고민하지 마요. 지금 10초면 돼. 빨리 보내. 빨리 고민하지 마세요. 뭘 그렇게 고민해요. 아이 참 답답하시죠. 한번 받아서 수익 한번 내시라고요. 예, 인생 투자에서 큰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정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교수였습니다.